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오와 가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우리가 기다렸던 그 순간이 왔습니다. 중국이 움직이기 시작을 하거든요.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상당히 힘이 좀 많이 드시죠? 하지만 알아야 되는 건 뭐다? 여러 가지 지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격 상승 전 마지막 털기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든 손 놓지 말고 슬기롭게 헤쳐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갔던 종목, 정확하게 어떤 종목이었냐? 24년 8월 5일 월요일 오후 9시 38분에요. 솔라나 16만 2,300원에 18만 1,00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평소에는 오늘의 코인 이렇게 문자 보내면 바로바로 보내주곤 했었는데 왜 이렇게 길었냐? 요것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면은, 정확히 저번 주 목요일 날 미국에서 제조업 지표가 나왔는데 좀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 미국의 실업률이 발표가 되었는데 4.3이나 나왔어요. 그 전이 4.1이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이거 되게 높은 거였거든요. 그러면 뭐라도 터지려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다 보니까는 이거 월요일까지는 좀 지켜보자. 그래서 쭉 빠지게 되었는데 월요일 이 미국 시장 열리기 전에 어떤 이유 때문에 안내를 드릴 수 있었다? 당시에 미국의 서비스업 지표가 발표될 예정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분석하기로 이거 괜찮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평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러면 안 좋은 거 있는데 이걸 반전시켜줄 수 있는 내용이 이렇게 보여지게 되면 많이 떨어진 만큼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그 와중에도 가장 퍼포먼스가 좋았던 솔라나를 여러분들께 이제 안내드릴 수가 있었던 거고요. 이 생각은 정확하게 적중해서 어떻게 되었다? 여기서 안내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목표했던 구간 18만원 돌파는 물론이거니와 현재 20만원 이상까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못해도 12%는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요 봉 하나에 7% 넘잖아요. 이만큼 수익 극대화 플러스 알파가 완성이 되었겠구나 생각을 할 수가 있었겠죠. 그러면 지금 시장 정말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요 정도 수익률이라면 가뭄의 단비처럼 마음을 다잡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셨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이 솔라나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에이브 같은 경우에는 7월 30일 화요일 오후 7시 51분에 말씀드렸는데, 자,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목표했던 구간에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서 얘도 걸어만 놨더라도 10%는 먹을 수 있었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두 종목만 했더라도 누적 20% 이상이 무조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되었지 않았을까 싶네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저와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건데, 제가 이걸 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 딱 보시고 아, 이게 정말 좋은 결과까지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 구독 요청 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꼭 나중에 돌아오셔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네오와가스 같은 경우에는 중국을 대표하는 종목 중에 하나죠. 과거 중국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리면서 시가총액 전체 3등까지 올라가곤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솔라나의 위치를 네오가 차지를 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국 쪽에서 블록체인 금지하고 뭐하고 하면서 많이 이 네오의 가치도 빠지게 된 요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테마가 있으면 과거부터 했던 요 짬밥이 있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해서 이제 올라간 이 전적들을 보면 항상 이렇게 맞물렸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왜 얘기를 하느냐? 중국에서 어마어마하게 돈들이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정확하게 중국의 투자사 룽링 캐피털에서요, 전날 6,000개의 이더리움을 매수했다. 거의 한 150억 정도 하루 만에 그냥 주워 담아간 겁니다. 그리고 이게 되게 상징적인 게 뭐냐 하면 본토, 홍콩이 아니라 본토에서 투자한 거예요. 중국도 개인이 투자가 안 되는 거지 기관은 되거든요. 근데 기관도 눈치가 보이다 보니까는 투자를 많이 안 했는데, 근데 이렇게 한다? 그러면 다른 기관들도 지금 적극적으로 좀 변하기 시작했다라는 걸 첫 번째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얘네가 이렇게 움직이니까 홍콩도 가만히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 나오게 되었다? 기대감을 주다가 아, 이거 생각 이상 아닌데 라는 평가를 받았던 ETF 전날 거래량 역대 최대. 그러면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합시다. 중국에서 계속해서 자금이 이렇게 몰려온다라고 하면은 시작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수혜를 받겠지만 이 다음 넥스트는 누가 될까요? 물론 대형 종목들이겠지만 그 중에서도 중화권 테마의 대장 종목들도 무조건 이건 반응을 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네오와가스는 여기에 테마에 확 맞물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많이 빠진 만큼 반등 많이 하는 거 기본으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는 지금 9월 금리 인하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이번에 잘하면은 연말까지 계속 갈 수 있겠구나 라는 것도 생각하면서 네오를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차트를 딱 보면은 61선 최근에 돌파를 못했네? 근데 과거에 여기 돌파 못하다가 돌파하니까 급등 나왔었네? 그러면 변동성 못해도 한 번 이상 나오는 거 여기서 노려봐도 되겠다.
그럼 여러분들은 기본 마인드 자체를 조금 먹든 많이 먹든 한 번은 먹자, 지금보다는 더 많이 올라간다는 걸 생각을 하면서 현재 위치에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걸 알고서 놓친다? 저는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이걸 못 먹으면 너무 후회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비슷한 패턴을 가졌던 최근 종목들 급등 나왔던 것들 보잖아요. 다 61선 중심으로 막 올라갔습니다. 막 50에서 80%씩 올라갔어요. 요게 어떻게 보면 평균값이었습니다. 그러면 네오도 평균까지만 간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오래 고생한 것에 대한 결과물 뽑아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런데 막상 하려고 했더니 혼자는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네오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것보다 어차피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 중국의 사이트 들어가서 확인만 하면 되는데 그것도 이제 모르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냥 간략하게 체크한 거 플러스 차트 보는 거, 결국에 차트잖아요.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 뭘 보면 홀딩을 해야 되며 올라갔을 때 어떤 걸 보면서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이것만 먹을 끝이 아니라 최대한 다 발라먹을 수 있게 하는 요 방식에 대해 여러분들 잘 이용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거든요. 이왕이면 도움드리고 구독 요청드리면 너무 좋잖아요. 그러니 마음에 들었다? 아, 이걸 쓰기 위해 정말 노력했구나 생각을 하신다면 오셔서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혼자 보시기 많이 힘드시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립니다. 지금 핵심적인 몇몇 이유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급락을 나왔는데 이거 그냥 가만히 손 놓고 보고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조금이라도 결과 높이는데 도움 되시라고 이렇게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정확하게 안내드린 종목이 뭐다? 24년 8월 5일 월요일 오후 9시 38분에 솔라나 16만 2,300원에 18만 1,000원까지 12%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8월 2일 날 문자를 이렇게 보냈는데 왜 월요일 날 이렇게 이야기를 했냐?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리면 금요일 날 미국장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되었냐면요. 갑자기 고용 관련되어 있는 지표가 안 좋게 나왔습니다. 실업률이 4.1에서 4.3까지 올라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전날 제조업 지표도 안 좋게 나왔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 뭔가 쎄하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일단 좀만 더 지켜보자 라는 생각으로 그 당시에도 어느 정도 하락이 있었다 보니까 관망을 하면서 보고 있었고요. 그러다가 왜 월요일이었냐? 이날 이제 미국의 서비스업 지표가 발표될 예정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전에 나왔던 여러 가지 내용을 보면은 이게 나름 기대해볼 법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가장 최근에 좋은 성과를 냈던 솔라나를 고르게 되었던 것이고, 자, 그렇게 해서 결과가 어떻게 나왔다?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순간 20만원 돌파하는 모습까지 단기적으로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18만원 돌파했기 때문에 최소 걸어만 놨더라도 12%는 먹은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게 지금 많이 떨어져서 크지 않게 보이는 것 뿐이지 수익률 엄청나게 플러스 알파가 만들어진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정말 요즘에 힘든 시장이지만 이걸 통해서라도 어느 정도 만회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들 매매를 진행함에 있어가지고 조금이라도 큰 힘 얻어가실 수가 있지 않으셨었겠습니까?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에이브. 7월 30일 이제 오후 7시 51분에 말씀드렸는데, 자, 당시 제가 여기에서 안내드려서 여기를 목표가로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하루, 이틀, 3일 세 번의 기회가 왔습니다. 그럼 얘 같은 경우에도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0% 이상은 먹을 수 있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두 종목을 통해서 누적 못해도 20% 이상은 찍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요즘에 정말 아무것도 못 먹었다 하시는 분들 이거라도 같이 하셨다면 20% 나쁘지 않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분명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제가 답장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취향에 맞으면 그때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데, 무료로 하는 이유 자체가 뭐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도움 드리고 자신 있게 구독, 좋아요 요청 드리려고요. 그러니 나중에 좋은 성과라도 얻게 된다면은 그때 해주셔도 되니까 꼭 잊지만 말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